어, 승윤 씨 팬즈 되게 좋아하겠다. 숨소리가.
오, 오 뭐야?
어, 뭐야?
오, 오 뭐야?
어, 뭐야?
복근이야?
대단하다. 와.
저 형 이 형 진짜 장난 없어요.
네. 돌이에요, 돌, 돌.
와우.
아, 왜?
출에 자신 있는 편.
아니 저런 건 왜 자꾸.
어, 멋있다.
어, 저런 것도 찍으셨구나.
와, 운동 진짜.
와, 운동하시는구나.
저 맨날 하세요, 저걸?
아, 맨날은 아니고 일주일에 한 사, 오 일 하는데 아, 많이는 안 해, 많이는 안 하고 그냥 예, 초등학교 때 축구부 했었어가지고
이야.
오,
그냥.
아.
축구부.
살이 찔 수가 없겠다, 진짜.
아, 힘들어.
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하는 거잖아요, 지금.
우와.
즙만 먹고.
대단하다. 진짜.
원래 쓰러지실 것 같은데.
아, 저, 주무시는 거, 주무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진짜. 아니, 마지막 잎새도 아니고 뭐야.
어, 묘한데, 저거? 어. <laughs>
아니, 너무 힘들어 보여.
아니 분명 운동하면 건강해진다고 해서.